안녕하세요. 집과 인생, 그리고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lhtv의 김윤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등의 단열, 결로, 곰팡이 문제, 또 결로와 곰팡이 발생 원인에 관한 것입니다. 상가주택, 근생빌딩, 다가구주택 등을 건축하거나 이런 집에 살다 보면 특히 요즘과 같이 추운 날씨가 계속되는 겨울철에는 그 어느 때보다도 이런 단열과 길로 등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되기 마련입니다. 또 지난번 영상에서 창의 크기와 창의 종류에 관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전화로 단열과 결로에 관련된 상담을 해오셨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런 문제 등에 대해서 평생 이러한 건축물에 대한 설계와 건축을 해온 경험과 실적 그리고 관련해서 많은 건축주들과 상담해온 사례를 중심으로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이나 특히 상가주택, 일반 건물 등을 지으시려거나 투자하시려는 분, 또재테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신 분 등에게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풀을 남겨주신다면 저에게 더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단열, 결로와 청호에 관한 것입니다. 상가주택이나 내 집을 짓겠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여러 걱정을 하는데 그 가운데 이런 단열과 결로 등에 대하여 염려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 등은 아파트에 비해서 춥고 결로가 많이 생긴다는 생각들을 하는 것 같은데 이는 그 옛날 허술하게 지었던 낡은 단독주택이나 연립주택 등이 춥고 답답했던 트라우마로 인해서 지금도 이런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 등은 아파트에 비해서 그러지 않을까 건너짚고 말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오래전에 지었던 집 말고 요즘 건축을 하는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 등은 절대 그런 염려를 할 필요가 없는 것으로 이는 아파트 말고도 이런 소형 건물의 설계나 시공에 있어서도 에너지 설계 기준이 대단히 강화되어 외벽에 설치하는 단열재뿐만 아니라 창과 문의 창틀과 유리까지 설계 기준이 마련되어 이러한 제품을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파트라에서 단열이 잘 되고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과 같은 건물이라고 해서 단열이 잘 되지 않아 추울 리가 전혀 없고 오히려 상가주택 등은 이러한 염려 때문에 아파트보다 더 단열 국복을 강화하고 있어 단열 성능은 더 뛰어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 등은 비록 아파트처럼 대형 건설회사에서 건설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건물의 전문성과 세분화된 제도리된 업체만 잘 선정한다면 이런 업체들은 벽의 외부에는 이 외벽 성소대와 같이 정부에서 규정하는 단열재를 사용하는 것은 당연하고 내부에는 석고보드 두겹을 설치하며 석고 보드와 외벽 콘크리트 사이에도 단열재를 넣는 등 삼중 단열을 하기 때문에 외벽에만 단열을 하는 아파트에 비해서 더 단열을 강화한 시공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어떤 창의 단열과 결로에 좋은가에 관한 것인데, 그러나 아파트나 상가주택 등과 구별 없이 단열에 가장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은 창과 창틀이 아닌가 싶은데, 그것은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창 부분은 단열이 잘된 일반 벽보다 거의 7배 정도 단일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종류의 창을 사용하느냐, 또 창의 크기를 얼마로 할 것이냐가 이러한 단열과 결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단열과 특히 창틀과 유리의 결로 방지를 위해서는 알루미늄 시스템 단일창보다는 PVC 이중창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에서 보듯이 알루미늄 시스템 단일창은 창틀을 전대율이 높은 금속재 재질인 알루미늄을 쓰다보니 아무리 단열바로 잘 만든다 해도 알루미늄 창틀 부분에서 단열이 좋지 않고 특히 웬만한 추위에서도 이러한 결로가 생기며 유리도 아무리 겹유리나 삼중유리를 사용한다 해도 단일창이다 보니 이 영상과 같이 유리에서도 단열 성능이 떨어지고 특히 결로가 발생해서 물방울이 맺힐 정도입니다. 그런데 비해서 PVC 이중창은 열 전도율이 낮은 알루미늄보다 낮은 PVC에다 이중이며 또 유리도 겹유리창이 안과 밖 이중으로 되어 있어 단일창으로 된 알루미늄 시스템 창보다 훨씬 단열도 좋고 특히 결로가 생긴다 해도 바깥창에서 생겨 물방울이 밖으로 빠져나가므로 실내에 영향이 없는데 이는 같은 방에서 사용된 이 알루미늄 창과 PVC 이중창으로도 확실히 증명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중요한 것은 가격면에 있어서도 알루미늄 시스템 창은 PVC 중창에 비해서 훨씬 높다는 사실도 잘 생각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단열과 결로 그리고 실내 환경에 관한 것인데, 또 이러한 단열과 결로의 중요한 요소는 창의 크기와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창 면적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이는 아주 상식적이고 자연스러운 일로 창이 크거나 창 면적 비율이 높은 방일수록 단열에 취약해서 한 겨울과 여름에 체감 온도가 훨씬 차이가 난다는 사실입니다. 즉, 같은 건물인데도 창이 크거나 많은 방은 그렇지 않은 방에 비해서 더 춥기도 하고 더 덥다는 것인데, 그러므로 만약 단열과 길로등을 생각한다면 평면 설계를 할때 이를 잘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더욱이 이렇게 조망등을 생각해서 큰 창을 설치하는 방일수록 시원한 느낌을 주기 위해 이중창이 아닌 단창에 알루미늄 시스템 창을 쓰기 마련인데 그러면 이 영상에서 보는 바와 같이 실내외의 온도차가 약간만 나더라도 실내의 결로가 생겨 심한 경우에는 물이 흐를 정도여서 실내 습도가 대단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의 장롱은 매일 열어두지 않으면 장롱 속의 옷에 곰팡이가 끼기도 하고 심한 경우에는 외벽 부분에 곰팡이가 붙어서 실내 환경이 대단히 좋지 않게 됩니다. 특히 이러한 형상은 거실이나 주방은 안방이나 자녀방 등보다 실내 온도가 낮기도 하고 그러한 방보다 넓이도 넓어서 어느 정도 공기 흐름이 좋아 결로가 덜한 편이지만. 안방과 같은 방은 보통 20 내지 22도 내외의 높은 온도를 유지하다 보니 만약 바깥 온도가 영하 5도 정도만 되어도 실내외 온도차가 무려 25도 내지 27도나 되기 때문에 결로가 발생하는 것은 필연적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위에서 강조한 바와 같이 이러한 경우 PVC 이중창을 사용하면 좋은데 이 영상과 같이 코너창이나 큰 창인 경우 단열이나 결로도 생각해야 하지만 시원한 개방감과 조망, 건물의 외관 등을 고려해서 이러한 것을 사용한 것인데 그러므로 어느 것을 더 우선해야 할지를 잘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로는 결로와 곰팡이 발생 원인에 관한 것으로 결로란 실내의 천장, 벽, 바닥 등의 표면 또는 이들 내부의 온도가 그 위치의 습공기의 노점 이하로 되었을 때공기 중의 수증기가 액체가 되는 것으로 이를 결로라 하며 이러한 결로에는 표면 결로와 내부 결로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결로로 창에 물기가 맺혀 흐르다 보면 이러한 습기가 창틈 및단열재에 스며들어 곰팡이가 번식하게 되는 것으로 이러한 곰팡이와 높은 실내 습도는 건강에도 대단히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결로 현상이 일어나는 요인을 살펴보면 먼저 위에서 설명한 표면 결로는 건물의 표면 온도가 접촉하고 있는 공기의 포화 온도보다 낮을 때그 표면에 발생되는 것으로 이는 주로 난방된 실내에서 창문의 찬 표면에 생기는 물기나 욕실의 거울 위에 서리는 김, 또 구조체의 단열이 잘안 되어 표면 온도가 낮을 때 생기기도 하고 또 실내 습도 발생이 극심한 경우에 이러한 표면 결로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내부 결로는 벽체 내의 수증기압 기울기의 노점 온도가 온도 기울기의 건구 온도보다 높게 되면 내부 결로가 발생되는 것으로 구조체인 벽체 내부에서 수증기가 응결되어 단열재와 벽체 사이에서 발생하기도 하고 단열재의 기밀시공이 되지 않았을 때 생기기도 합니다. 또한 실내의 습기가 기밀하지 않은 틈으로 찬 벽체와 만나 이러한 내부 결로가 발생하는 것이기도 한데 그러므로 이상과 같은 표면 결로나 내부 결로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 실내에서 습기 발생을 최대한 억제하고 또 시공 중 단열 공사를 철저히 해야 하며 특히 햇볕이 없는 북쪽 방에서 이러한 결로 현상이 많이 발생하므로 이런 방에서는 창도 위에서 설명한 대로 가급적이면 알루미늄 시스템 창호보다 PVC 중창을 또 최대한 창의 크기를 줄여서 창 면적 비율을 낮추어 주는 것이 이러한 결로를 방지하는데 좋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등의 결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는데, 아무리 완벽한 단열공사를 한다 해도 상가주택 건물 등의 2, 3층 임대세대나 소형 평수의 가구에서 이러한 결로현상이 자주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가주택의 경우 한 건물이지만 4층 주인세대는 이상이 없는데, 2, 3층 임대가구에서 결로가 발생하는 수가 있다는 것으로 이는 환기 부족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러한 상가주택의 임대세대는 주로 1.5룸이나 2룸 등 면적이 작은 데다, 이런 세대는 주로 맞벌이 부부가 사용하면서 낮에는 모든 창을 닫아뒀다가 밤에만 난방을 하다 보니 실내 공기가 덥다 보니 환기가 전혀 되지 않아 결로가 발생하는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4층 주인 세대의 경우에는 넓기도 한데다 낮 동안에는 살면서 청소 등으로 가끔 환기를 시켜주는 데 비해서 2, 3층은 작은 면적에다가 전혀 환기를 하지 않다 보니 결로가 발생된다는 것으로 이는 역설적으로 지나치게 완벽한 공사가 원인이라고 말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즉 엉성한 공사를 해서 바람에 숭숭 들어오는 집에서는 결로가 별로 없어도 통기가 전혀 되지 않을 정도로 완벽한 시공을 한 집에서는 결로가 발생된다는 것으로, 그만큼 결로 방지를 위해서는 환기를 잘 시켜 줘야 된다는 것인데, 이러한 것은 주택의 지하실에서 결로로 인한 곰팡이가 자주 발생하는 원인도 지하실이 창이 없어 환기가 부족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 어느 상가주택 인터넷 카페에 올라온 글을 읽어보니, 2~3층 가구의 임대계약을 할때 환기 부족 등 입주자 관리 부족으로 발생하는 결로 등은 건물의 주인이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는 문구를 적어둬야 한다는 글을 본 적도 있는데, 이는 바로 이러한 경우를 말하는 것일 겁니다. 자, 이제까지 상가주택 등의 단열, 결로, 곰팡이 문제 등에 대해서, 첫 번째로 단열, 결로와 창호. 두 번째로 어떤 창이 단열과 결로에 좋은 것인가. 세 번째로 단열과 결로, 그리고 실내 환경에 대해서, 네 번째로 결로와 곰팡이의 발생 원인에 대해서, 또 마지막 다섯 번째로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등의 결로 문제 등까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사실 이러한 결로와 단일 문제는 날씨가 추워지는 요즘과 같은 겨울에 주로 나타나는 현상으로, 이런 데 대한 불편을 겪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이는 특히 습기나 증기 발생이 많은 주방과 실내 온도를 거의 20도 이상을 유지하는 안방, 그리고 지하공간 등 가족들이 거주하는 건물에서 겨울철만 되면 이런 불편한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으로 이러한 단열은 난방비 걱정으로 또 결론은 곰팡이 발생 등으로 이어져 창문에 뽁뽁이를 붙이거나 비닐을 감싸기도 하는데 특히 곰팡이는 실내 공기가 퀴퀴해서 불쾌하기도 하지만 호흡기 등 건강에도 문제를 발생하게 되는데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결론과 곰팡이를 방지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혹시 이런 데 대한 의견이나 경험담 또는 궁금한 점등이 있으시면 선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런 문제등과 함께 기타 다른 건축 등에 관해서도 좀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 영상 아래 더 보기에 적어둔 제 이메일과 또는 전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점등에 대해서도 이런 문제등과 관련해서 평생 이런 건물에 대한 설계 경험과 실적 그리고 그동안 만나본 다양한 건축주들의 상황 등으로 좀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